자, 오늘 객석에는 백청강 씨의 부모님이 어김없이 와 계십니다. 오늘은 어머님과 인터뷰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 역시 이성배 아나운서가 오늘도 도와주십니다. 이성배 아나운서.
네, 오늘 이 축제의 밤에 저 이성배도 함께합니다. 지금 제 옆에는요, 멀리 중국에서 청강 씨를 응원하기 위해 어머니가 와 계시는데요. 어머니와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어머니, 지금 백청강 씨가 한국에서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에서도 그 인기가 대단하다면서요.
네, 지금 중국에서도 연변에서 엄청난 인기를 저 실감하고 있거든요. 어, 청강아, 진짜 너무 잘했다. 청강, 힘내라.
어머니도 같이 함께 화이팅 한번 하시죠. 하나, 둘, 셋.
백청강 화이팅!
네. 백청강 씨의 인기는 사실 연변뿐만 아니라 서울 한복판 강남에서도 대단했다고 하는데요. 생애 처음으로 한국에서 게릴라 콘서트를 펼쳤습니다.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스타 오디션 위대한 탄생의 깜짝 깜찍 엠씨 박슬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이곳에 나온 이유 바로 이분 때문인 거 안가? 나와주세요! 네, 바로 백청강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미션 게릴라 콘서트로 대중을 감동시켜라입니다.
아, 네.
노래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우리 청강 씨 노래를. 자, 어! 우리 청강 씨가 부른 제이에게라는 노래가 있네요.
아, 제 얘기.
오, 청강 씨 노래 여기 또 있네요. 미지의 세계.
네.
오! 하나, 둘, 셋, 출발! 한 장씩 드리면서 이따가 꼭 오세요. 예, 예, 꼭 오세요. 여러분들 조금만 거리를 유지해주세요.
킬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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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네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네.
한번 안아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오! 지금 핸드폰 배경화면에 백청강 씨가 있어요.
어.
여기에 와줄 수 있는 분들은 머리 위로 동그라미!
오늘 콘서트 하잖아요. 그래서 어제 이 콘서트 때문에 좀 많이 잠 설쳤어요. 많이 긴장돼요, 지금.
청강 씨 나와주시죠. 누구야? 떠드는 사람 누구야? 네, 이쪽으로 오세요. 예, 예. 백청강 씨의 안대를 풀어주세요.
와.
안녕하세요.
어우, 야, 너무 감동적이네요. 오늘의 이 무대를 정말 손꼽아 기다리신 분들입니다. 여러분들만큼이나요. 자, 그러면 이 무대 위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죠. 예.
청강이 노래를 사랑해주는 시청자분들께 진짜 감사의 말을 올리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계속 응원해주세요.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아빠랑 엄마랑 예, 셋이서 네. 아,
아, 네, 우리 청강 씨가 뒷말을 잇지 못하고 계신데요. 예.
희야, 날 좀 바라봐. 너는 나를 좋아했잖아. 너는 비록 싫다고 말해도 나는 너의 마음 알아.
백청강의 게릴라 콘서트 대
성공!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청강 씨가 눈물을 다 보이셨네요. 기분이 어떠셨어요?
아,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그, 그 사람들이 오잖아요. 그걸 전 진짜 적게 생각했거든요.
네.
근데 진짜 많이 와주셔서 너무 고마웠어요.
음.
네.
네. 자, 게릴라 콘서트도 아주 성공의 마무리를 했는데요. 이제 여러분의 선택만 남아 있습니다. 다음 주 결승전에서 백청강 씨를 다시 만나고 싶으시다면 백청강 혹은 일 번이라고 입력한 후에 샵 공공일일로 문자 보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야, 세상에. 안 까. <laughs> 그래, 반갑다. 야, 보고 싶었다, 그래. <laughs> 어휴, 그래, 그래.
가슴 깊이
중국에 있을 때부터 저의 우상이자 한 번쯤 만나고 싶었던 선생님이에요.
있다면 그 한 번을 택하고 싶어.
백그라운드에 나오는 기타 소리보다는 만약에 묻히게 돼서는 안 되니까 좀 더 튀어나오는 음성으로 그것만을 더 보완을 하면 너랑 나랑 재밌는 공연을 펼칠 수 있지 않을까 싶다. 너 떨어지면 네. 너 진짜 미워할 거야! <laughs>
가슴 깊이 묻어도 바람 한 점에 떨어지는 저 꽃잎처럼 그 이름만 들어도 눈물이 나. 돌아갈 수 있을까? 날 기다리던 그곳으로 그 기억 속에 내 맘속에 채워진 슬픈 얼굴 커다란 울음으로도 그리움을 달랠 순 없어. 불러보고 또 불러봐도 닿지 않는 저 먼 곳에 빈 메아리 되돌아오면 다 잊으라고 말하지만 나 죽어 다시 태어나도 잊을 수 없는 사랑. 단 한 번만이라도 볼 수 있다면 나의 두 눈이 멀다 해도 난 그래도 그 한 번을 택하고 싶어. 가슴 깊이 묻고 있어도 바람 한 점에 떨어지는 저 꽃처럼 그 이름만 들어도 눈물이 나.
떨어진 꽃잎처럼.
네, 김경호 씨와 백청강 씨 정말 파워풀하고 감동적인 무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김경호 씨 정말 오랜만이에요.
네, 오랜만이십니다.
네, 백청강 씨 무대 보신 적 있으세요?
아, 반갑습니다. 당연하죠. 예, 첫 무대부터 중국에서 활동 모습도 봤고요.
네,
어, 제 노래를 불러준 거에 대해서 무척 반가웠지만 어, 회를 거듭할수록 이게 노련한 모습 보여주고요. 또 어, 모창에 대한 언급도 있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네,
그래서 어, 가장 맑고 깨끗한 음색, 거기에 또 슬픔이 묻어나오는 표현, 아마 오늘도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백청강 화이팅!
네. 청강 씨는 가장 좋아하는 가수로 김경호 씨를 꼽았었잖아요.
네.
오늘 진짜 무대에 이렇게 함께 섰어요. 기분 어떠세요?
지금 진짜 꿈, 꿈만 같아요, 지금. <laughs> 네, 너무 좋아요. <laughs>
자, 정말 멋진 무대 꾸며주신 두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주 결과 발표는 세 명의 후보자를 모두 모셔놓고 합격자를 한 명씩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의 백청강, 캐나다의 셰인, 그리고 한국의 이태권. 글로벌 오디션을 통해 바로 이 자리까지 온 세 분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오늘 밤 또다시 이 세 분 가운데 한 명은 이 무대를 떠나야 합니다. 결승전을 바로 앞에 두고 탈락하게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누가 되더라도 아주 안타까운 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백청강 씨 그리고 이태권 씨는 오늘 스승인 김태원 멘토 없이도 정말 멋진 무대를 보여주셨는데 멀리서 박수를 보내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있는 세 분 모두 결승전에 진출할 자격이 있지만 결승전 자리는 단 두 자리뿐입니다. 자, 그럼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백청강, 셰인, 이태권, 이 세 분 가운데 결승전에 진출할 첫 번째 합격자는 백청강 씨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합격자석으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예, 지금.
금요일 밤의 오디션 축제, 그 마지막을 장식할 대망의 그랜드 파이널이 드디어 오늘 밤 펼쳐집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타 오디션 위대한 탄생 엠씨 박혜진입니다. 네, 칠 개월간의 대장정 그 마지막을 축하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곳을 찾아주셨는데요. 두 명의 제자를 올려놓은 위대한 멘토 김태원 씨와 오늘의 주인공이죠. 백청강, 이태권 씨가 함께 입장하고 계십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오늘 결승전에 임하는 각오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태까지 멘토분들이 가르쳐 주셨던 가르침, 네, 모두 쏟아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감정을 모두 담아서 모두 퍼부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